전북지역 각급 학교의 보건 교사 배치율이 전국에서 가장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학교 보건 업무에 대한 부실 우려가 큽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초중등학교를 함께 운영하는 이 학교에는 보건실이 있지만 보건 교사가 없습니다. 일반 교사가 보건 업무를 대행하다 보니 전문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아기가 어느 정도 아픈가는 상담을 해도 저희는 모르는 경우가 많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교육부 자료를 보면 지난 사월 기준 전북지역 칠백육십구 개 학교의 보건교사 배치율은 칠십이 퍼센트 정도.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가장 낮고 구십 퍼센트인 전국 평균보다 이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낮습니다. 전북 안에선 군 지역으로 갈수록 배치율이 낮았는데 가장 낮은 고창은 사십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긴급한 보건 의료 상황이 발생할 경우 응급처치 같은 전문적인 일 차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보건교사 공백에 대한 우려가 큽니다.
지방 의료 공백이 사회 문제로 떠오르는 가운데 지역사회 의료체계에 접근하기 어려운 곳일수록 학교 보건의료체계가 뒷받침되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선 차선책으로 순회 보건교사라도 확대해야 한다지만 사실상 무용지물입니다. 교과 수업을 목적으로 학교를 방문할 뿐 보건 업무는 맡지 않습니다. 앞서 이천이십일 년 학교보건법 시행령 개정으로 모든 학교에 보건교사를 두도록 한 만큼 학생 안전을 위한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